삼년산성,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성 중 하나입니다. 신라를 대표하는 난공불락이라는 스테레오타입을 가진 육중한 외형으로도 유명한 우리 고대사의 중심에 있던 성입니다. 전략적으로 보면 소백산맥 너머 신라의 발판으로 5세기 말 남하하는 고구려에 맞서는데 6세기부터는 백제 압박의 거점으로 이 강력한 산성은 존재 자체만으로도 우리 역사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전술적으로 보면 틀어박혀 버티기 위한 용도가 아닌 다스리기 위한 것과 전투를 위한 목적이 결합된 형태에서 이만한 입지는 많이 있습니다. 오히려 단점이 꽤 있는 편인데요. 삼년산성은 평지와 접해 있고 주 출입로이던 서문과 성안마을 평지의 고도차가 50m로 그리 크지 않습니다. 공격군이 망루차나 소차 같은 내부 탐색을 위한 병기를 전진 운용했다면 경사진 성 안의 사면이나 방어군의 이동, 병기의 배치가 쉽게 노출되었을 것입니다. 서북, 동북, 특히 동남 능선은 성벽과 나란히 할 만큼 높으며 주위의 골짜기가 깊어 공격군의 이동을 탐지하기 어렵습니다. 마찬가지로 삼년산성 또한 골짜기가 깊어 성벽의 높이가 높아지고 공격군의 투석기 같은 공성무기에 대해 취약해집니다. 실제로 문지가 있는 골짜기 지역의 발굴 결과는 상당히 흥미로워서 동문의 경우 무려 8차례나 다시 지어진 것을 확인했지요. 또한 지형상 해자를 설치할 수 없기 때문에 충차 같은 공성차의 접근도 막아내기 어려웠습니다. 되려 주위에 깊은 골짜기들이 많아서 성으로 삼을 만한 입지도 인근에 많습니다. 산성 바로 북쪽으로 삼면이 절벽으로 보호되는 입지가 있고 산줄기를 따라 남쪽으로 내려가면 곳곳에 여러 장점을 가진 입지들이 가득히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곳에 자리 잡은 이유는 모든 교통로의 중심, 모든 관방유적을 통제하는 데 적합했기 때문입니다. 백제와 신라의 접경이던 대전 옥천의 수많은 산성 보루성의 방어 체계처럼 보은 평야, 아니 보은 분지도 여러 산성을 연계하여 체계를 이루었습니다. 상주에서 넘어오는 통로 입구에는 광기산성을 두었고 남쪽 옥천 청성면과 금강이 교차하는 통로에는 이성산성과 저점산성을 두었습니다. 이곳은 백제 부여창이 관산성 전투에서 신라군과 대치하던 곳이고 구원하러 오던 성왕이 매복에 빠져 영동 각계리에서 전사했다는 분석이 있는 곳입니다. 성왕을 죽인 도도가 바로 삼년산군 출신이라는 삼국사기 기록이 있으니 군대의 동선을 생각해보면 꽤나 설득력 있는 의견입니다.
옥천과 보은 사이 금강이 요동치는 서남쪽 산봉우리에는 곳곳에 감시용 보루성들을 쌓았습니다. 옥천 대안리, 둔주봉, 인포리, 답양리, 막지리, 탑산리, 덕대산성 등등 대부분 둘레 100에서 200m의 작은 성들입니다. 따로 더 큰 규모의 화항리 산성, 조천산성은 금강을 넘어오는 공격군의 주요 경로를 통제하도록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밀집도를 보면 이곳이 백제신라 양국의 주된 공방 통로였다고 봐야 되겠지요. 서쪽의 통로에는 감시용 보루성인 노성산성과 둘레 2.5km의 대형 성곽인 보은 호점산성, 매곡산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외곽에 신라가 475년 진출하여 건설한 일모성, 현재의 청주 양성산성과 자성인 남작두산성, 북작두산성과 연결되지요. 고구려의 남하는 백제가 공주로 천도한 475년과 시기를 같이하고 고구려성인 세종 남성골 산성과 인근의 관방체계가 증명하고 있어서 이에 대응하려 한 신라의 양성산성 강화와 맞물려 있습니다. 물론 북쪽에도 노고산성과 문암산성, 백현산성, 들봉산성, 남성산성 등이 진천평야의 상당산성, 구라산성과 보은을 연결하는 교통로 사이사이에서 언제 남하할지 모르는 공격군을 감시하고 있었습니다. 이후 신라장군 실직과의 공방 기록을 보면 고구려군에 대응하려 한 것이 확실하지요. 보은으로 들어오는 모든 통로가 감지되는 곳은 바로 이 삼년산성입니다. 사방에서 모여든 교통로가 나가는 길은 상주 방향 하나로 집중되었습니다. 상기한 산성들이 체계상 대부분 신라성이라는 것을 가정한다면 통로에 면한 모든 성들은 삼년산성과 직접적으로 소통했을 것이고, 이것은 삼년산성이 모든 산성들을 지휘 통제했다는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삼국시대 물류에 대해서 우리는 은연중 조선시대 보부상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러나 삼국시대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서울 풍납토성 인근 재개발 지역이나 부여 고대 도로 유적은 물론이고 경주박물관에서 발견된 신라 발해시대의 도로 유적에서 역시 수레바퀴 자국이 나옵니다. 삼년산성은 어떨까요? 1980년 보은에는 대홍수가 있었습니다. 물이 빠지게 되는 서벽에 토사가 많이 유실되었는데 이때 기존의 문지 아래쪽에서 새로운 문지가 나타나죠. 장대석을 정밀하게 가공하여 수직으로 맞물리게 다듬어 기둥과 문설주가 서로 힘을 받고 성문은 밖으로 열리도록 하고 후면에 문턱을 두어 공격군이 성문을 공격하더라도 오래 버틸 수 있도록 고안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문턱에는 폭 166cm의 수레바퀴 자국이 나 있었습니다. 토사에 덮여 있었기 때문에 성곽이 사용된 전반기에 새겨진 바퀴 자국이고 홍수나 산사태, 어쩌면 공성전일 수도 있겠지요. 여러 요인에 의해 매몰되고 새롭게 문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도대체 삼국시대는 어떤 사회였을까요? 백제의 사비 계획도시나 신라의 주요 도시마다 있는 박리제 등 주요 도시마다 현재도 보기 힘든 격자형 시가지를 조성하였고 적극적으로 수레를 이용하여 물류를 운용하고 요소요소의 수많은 성들을 건설하여 치밀한 방어체계를 이루었습니다. 지금 서있는 삼년산성 또한 돌 하나하나 사람이 다듬어 쌓아올린 역사이니 그들의 성실함과 진취성에 혀를 내두르게 됩니다. 그리고 아주 전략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삼국사기 자비마립간 13년 서기로 470년입니다. 삼년산성을 쌓았다는 기록이 최초로 등장하고 소지마립간 8년 1월 실죽을 장군으로 삼고 삼년성과 굴산성을 고쳐 쌓았다라는 기록입니다. 선산에서 장정 3,000명을 데려와 현재의 삼년산성과 이성산성을 개축했다는 것인데 유독 행간이 넓어 보입니다. 이성산성은 보은에서 서쪽이나 북쪽이 아닌 남쪽 통로를 내려가야 있기 때문입니다. 이성산성은 토성이고 같이 있는 저점산성은 지형을 최대한 이용한 부분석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성의 모습을 보면 치소용과 농성용을 분리한 듯 공력이 많이 들어간 성곽입니다. 게다가 남쪽에 평야를 두어 적방향은 남쪽입니다. 실직에 대한 기록은 494년 견하성에서 고구려군에게 포위된 것을 백제군이 구원해줬다는 것과 496년 우산성을 공격하는 고구려군을 이하에서 깨뜨렸다는 것입니다. 494년은 상주 견원산성이나 보은 노고산성설이 있고 496년은 충주의 어떤 성이다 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모두 보은보다 북쪽에서 고구려군과 전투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은을 남쪽에서 방어하는 이성산성을 축조했습니다. 신라 조정은 이미 5세기 말부터 백제와 갈라서려는 심중을 가지지 않았을까 생각하게 합니다. 산성이 있으면 고분군이 있지요. 삼년산성 옆에도 대규모 고분군이 있습니다. 종곡천 너머 풍치리에는 삼국시대와 신라 발해시대에 조성된 약 10,000평 규모의 고분군이 있고 남쪽 능선으로 약 1km 떨어진 길다란 골짜기 안에는 5, 6세기 삼년산성 축조 후 조성된 대야리 고분군이 자리합니다. 능선에는 직경 15에서 20m의 대형 고분들이, 사면으로 내려오면 그보다 작은 약 10m 크기의 중소형 고분들이 가득해서 1644기의 고분으로 인해 전체적으로 중부지역 최대 규모에 가깝습니다. 삼년산성과 시기를 같이 하는 신라 고분들이므로 집중 운용된 시간대가 자연스럽게 좁혀지며 활발했던 군사적 움직임으로 인한 인명손실의 흔적으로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울러 백제가 멸망하고 전략적 중요성이 이전에 비해 낮아진 정황과도 일치합니다. 고분군 동쪽 너머에는 유물산포지가 넓게 산포하는데 대부분 신라발해 시대 이후의 것입니다. 삼국시대의 유물산포지는 보은읍에 남아있습니다. 삼년산성에서 유래한 삼년산군의 이름이 남았다고 하는 보은 삼산리에는 조선시대 동원이나 유물산포지가 남아있습니다. 후손들의 생활로 이전의 유물들은 사라진 것이겠지요. 대신 외곽의 봉평리에는 삼국시대 유물산포지가 있습니다. 인근의 삼국시대 것은 삼승면, 옥천으로 이어지는 남쪽 통로까지 내려가야 하므로 역시 당시의 새거지는 보은이 맞을 것입니다. 문제는 봉평리에서 원삼국시대의 유물도 발견된다는 것이지요. 보은의 유래는 현재의 삼년산성보다 더 오래됐습니다. 흥미롭게도 삼년산성 발굴 결과 토성이 먼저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현재의 석축 내부에 판축으로 이루어진 토루가 있었고 이를 둘러 석축이 축조된 것인데, 그렇다면 삼년산성의 기원은 470년 이전으로 더욱 거슬러 가야 할 것입니다. 삼국사기 신라본기 탈해 이사금 8년 8월, 서기로 무려 64년입니다. 백제가 병력을 보내 와산성을 공격했다는 기록인데 신증 동국여지 승람 보은현 산천조에 와산이 등장합니다. 이를 근거로 삼년산성을 와산성으로 보는 의견이 우세하지요. 그런데 이 와산성이 삼국사기 초기에 상당히 많이 등장합니다. 66년에는 백제에 빼앗겼다가 탈환하기도 하고 75년에는 또다시 백제에 빼앗깁니다. 76년에 다시 탈환하고 190년에는 백제의 유인 공격에 와산까지 끌려 들어와 패전하는 일도 발생합니다. 그 사이 백제에게 빼앗겼었다는 이야기니 행간에 더 많은 전투가 있었다는 뜻입니다. 대부분 신라본기와 백제본기에 교차되어 등장하니 당시에도 와산성은 중요한 성, 백제와 신라의 세를 겨루는 중요한 전투였다는 의미가 될 것입니다. 종합해보면 삼년산성은 우리 역사 초기 백제와 신라의 각축에 와산성으로 사서에 기록되어 470년 석축으로 축조하여 신라 확장의 발판으로 삼년산성이라 부르게 되었고, 고려 태조를 포함한 수많은 역사적 인물의 활동상이 새겨져 있으며 더 나아가 지명으로 굳어지기까지 하여 전략적, 전술적 중요함을 넘어 역사적 지표로서 자리 잡은 것이지요. 삼년산성에서 벌어진 백제와 신라, 어쩌면 고구려와의 공방은 모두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각 문들이나 성벽이 최대 8번 다시 지어졌다는 사실은 이곳을 스쳐갔을 수많은 삼국병사들의 기쁨과 회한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공격군의 주 공격 방향을 상정하여 서성벽에 집중 배치한 신라 특유의 원형으로 된 치, 곡성과 별동대를 출격시키기 위해 곡성 뒤에 숨겨놓은 남문, 높은 성벽을 보완하기 위해 아랫부분에 덧붙여 쌓은 보축, 최대 높이 13m에 최대 폭이 10m에 달하는 두껍고 웅장한 성벽. 신라 발해 시대로 거슬러가는 아미지와 현문식 성문들, 우리나라 삼국시대 석축성의 대표격이며 기록으로 말미암아 우리나라 성곽들의 연대 기준으로 굳건한 성곽이기도 합니다. 성벽의 둘레는 약 1.7km입니다. 한눈에 보이기 때문에 금방 돌아볼 수 있을 것 같으나 100m 고저차가 극심하여 한 바퀴 도는 것이 그리 쉽지 않습니다. 남문지에 서서 보은 시내를 바라보고 남성벽을 걸으면서 무너진 성곽을 옆에서 지나가며 남동쪽 망대지에서 대야리 고분군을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여기 최근에 무너진 구간이 있네요. 1500년 세월이 야속합니다. 동문지에는 삼년산성에서 가장 높은 성벽과 무려 8번이나 다시 지어진 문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말티재가 바로 보이는데 저기를 넘어가면 속리산으로 바로 갈 수 있습니다. 상주로 가는 숨겨진 통로도 있지요. 그런데 가만히 있자 성벽이 배가 많이 불렀습니다. 보축 위에 최근에 떨어진 성돌들이 있네요. 좀 위태위태해 보이는데 안전펜스를 설치하던지 미리 보수가 필요해 보입니다. 북문지는 조선시대에 개축되어 원형이 많이 사라졌습니다. 이쪽으로 골짜기가 충실하여 외성을 설치하기 좋아 보이는데 따로 무언가를 한 흔적은 없습니다. 오히려 주 출입구인 서문보다 접근성이 좋지요. 서북쪽 망대지에서는 전방의 노고산성이 바로 보입니다. 비로소 확신이 듭니다. 삼년산성은 유난히 바람이 많이 붑니다. 특히 남쪽 망대지에 오르면 항상 모자를 붙잡아야 합니다. 대야리 고분군이 한눈에 보이는 곳이라 좋아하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신록의 봄에 도시락 챙겨서 성벽 아래 바람 없는 곳에 앉아 솔향기를 맡는 것도 즐거움입니다.